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트럼프 시대를 특징 짓는 제1의 요소라고 할 수 있는 언론 문제 혹은 언론과의 전쟁을 짚어보겠습니다. 그것이 하노이 회담이 전격적으로 중단되게 된 그 배경에 언론과의 전쟁, 특별히 로버트 뮬러 특검으로 대표됐던 러시아 게이트와 무관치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2010년 기준으로 당시 세상에는 약 3만 6천 개의 서방 세상의 주류 언론 매체가 있다고 합니다. 그 3만 6천여 개의 그 주류 언론 혹은 기업 언론 매체들은 약 6개의 세계 언론 대기업들에 의해서 독점 지배되고 있습니다. 트럼프 시대를 특징 짓는 언론과의 전쟁을 이야기할 때 그 6개로 대표되는 그 미디어 엠파이어라고 언론 제국이라고 불리는 그 모든 언론과의 전쟁을 말합니다. 트럼프 시대 2년을 특징 짓는 로버트 뮬러 특검은 곧 언론과의 전쟁이 동반된 전쟁이었습니다. 오늘 결론적으로 민주당이 주도한 러시아 게이트라고 하는 100% 가짜 정보에 기초한, 가짜 증언에 기초한, 가짜 뉴스에 기초한 내용을 갖고 선출직 대통령을 법의 이름으로 제거하려 했던 정치 쿠데타는 2년 뒤 실패했습니다. 오늘의 실패가 있기까지 한 달 전에는 역사적인 하노이 2차 조미 정상회담이 있었죠. 그 하노이 2차 정상회담에 대한 우리 민족과 세상의 기대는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리만치 높았습니다. 그러나 세상의 기대와 달리 하노이 정상회담은 갑작스레 중단됐습니다. 오늘 세상이 아는 많은 내용들 중에 하나는 존 볼턴으로 대표되는 미 국가안보보좌관으로 대표되는 어떤 세력, 그 세력을 세상을 흔히 요즘 deep state라고 부릅니다. 혹은 shadow government라고 부릅니다. 그림자 정부 혹은 뒤에 깊이 숨어 세상을 지배한다 해서 붙여진 deep state와의 전쟁 중인 트럼프가 하노이 정상회담 기간 중 그에게 전달된 어떤 메시지를 받고 회담을 더는 진행시킬 수 없는 상황에 다다라서 돌아서야 했던 그 배경에 많은 전문가들은 이 뮬러 특검으로 대표되는 러시아 게이트, 막바지에 달한 러시아 게이트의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분석합니다. 오늘 결론은 그 러시아 게이트로 대표되는 언론의 대트럼프 전쟁은 일단 났습니다. 따라서 트럼프는 오늘 일정한 의미의 정치적 시간을 벌게 됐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, 감히 살펴보기에는 오늘 트럼프는 자신이 얻은 그 승기를, 그 시간과 여유를 총동원해서 궤도에서 이탈할 위기에 처한 조미관계 정상화를 본궤도에 올리기 위한 그것에 모든 노력을 경주하리라 봅니다. 그것의 첫 시도가 4월 1일 결정된 한미 정상회담이라고 판단합니다. 바라기는 그 한미 정상회담을 거치면서 문재인 트럼프 두 정상의 어떤 지혜가 모아져서 오늘 러시아 게이트로부터 잠시 여유를 얻은 트럼프가 자신의 임기 첫 임기에 조미관계 정상화를 그 누구도 더는 흔들 수 없는, 뒤집을 수 없는 단계까지 끌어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대화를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